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이런 댓글 본 적 있지? 여기저기 한두 개씩은 꼭 이런 댓글이 눈에 띄던데 진짜 학교 도덕 수업에서 이런 걸 시키는 걸까? 내가 직접 학교에 전화해서 물어봤어. 일단 이 내용은 중이 도덕 이 수업 때 정보통신 윤리 파트에서 다루는 건데 정보통신 매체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올바른 사용 습관을 가르쳐주려고 실제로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직접 선플을 다는 활동이라고 해. 내가 댓글을 달았을 때 댓글을 보는 다른 사람들이나 제작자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지 직접 체감해볼 수 있는 활동인 거지. 이게 선생님이 댓글 양식도 다 정해줘서 애들은 그냥 좋은 내용만 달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사람에게든 외모 칭찬은 절대 쓰지 말아야 한다는 거야. 그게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외모에 대한 평가는 함부로 해선 안 되는 거니까 말이야. 이 영향력을 애들이 직접 느껴보게 하기 위해서 댓글 쓴 걸 금방 못 지우게 하거든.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는 막 부끄러워했는데 이게 막 답글이 달리고 좋아요가 찍히고 하니까 나중에는 뿌듯해하기도 하고 왜 나는 답글 안 달리냐고 아쉬워하는 친구들도 있었대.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? 내가 전화해서 물어본 학교는 올해부터 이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게 전국 도덕 교사 모임에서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선생님들끼리 서로서로 나누고 하면서 수업 내용도 공유하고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런 댓글을 다는 학생들이 점점 더 늘어나는 거지. 얘들아, 그럼 앞으로 우리 채널에 재밌단 말 좀 많이 달아주고 얘들아.